어, 일본.
오, 나 이건 먹어봤어.
아, 진짜요?
응, 이거, 이거, 이거.
아, 그 초코 좋아하세요?
어, 너무 좋아하죠. 너무 좋아하죠.
이거 돈까츠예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돈코츠? 아, 약간 그, 약간 꼬마애들 사 먹는 불량식품 사는 데구나.
맞아요.
맛있겠다. 아, 안녕하세요.
할머니 아직도 계신. 와, 초등학교 때부터.
어, 진짜?
네. え、なんかおすすめありますか皆さん。
えー、
あの、<laughs> オールさんに、そう、オールさんに一つずつ
어. 어.
あ、かばやきさん。
してください。あ、かば焼きさん。
오, 카바이키?
かばやきさん。
오케이. Gimme, gimme.
아세요?
아니, 몰라요, 몰라요.
아, 진짜요?
그냥.
好きだった。
ねえ、サワーペーパー。
어, 뭐, 뭐.
あ、ガブリチュウ。
난데.
ガブリチュウにしましょうか。
뭐야? 어, 이거 콜라야, 콜라?
이거 콜라 아니면 사이다,
なんか、ももちゃんが好きで。
뭔데요?
포도, 그 캔디 같은, 뭐, 뭐라고 해야 되지?
チューイングキャンディー。
윙 캔디?
아, 칭. 나, 그럼, 나 콜라.
뭐가 좋아요? 콜라? 콜라.
어, 근데 이게 인기가 많나 본데. <laughs> 이거 별로 안 남은 거 보니까. 오.
이거 추천드릴게요.
오. 뭐야, 오. 너무 악의적이었네? 오케이.
パス。
Got it.
일단 이 정도?
이 정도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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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はい。これにじゅうろく、これが、これがじゅうなな。
응, 응.
よんじゅう、さんじゅう。はい、ひゃくにじゅうえん。
어, 예.
安いね。ひゃくにじゅう。
어, 이거, 이것도 같이.
아, 어, 아, 그, 아, すいません。
이것도 같이. 그래.
これも一 緒にですか？
소리, 소리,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これも。
아, 그, 하, 할머니?
<laughs>
또, 고, 고.
ああ、
아, 어.
あ、一緒に。
음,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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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じゃ、これとこれまた別で一緒。
자, 애기.
今ひゃくにじゅうえんでお兄さん。
あ、優しい。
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お兄さん、これがはっぴゃくはちじゅうえん。
어.
はっぴゃくはちじゅうえん。
음.
はい。はい、お釣り。
음.
かわいい。
かわいい.
かわいい。
음.
韓国行く？ 나중에 한국 간대요.
음. 오!
これがひゃく
<laughs> 야.
아이고.
ろくじゅう よん。
그거, 그거.
これ知ってる？
음.
はい、ひゃくろくえん。
어.
あ、袋。
ありがとう。
はいよ。
<laughs> ありがとう。
またね。
ありがとう。
そっちも計算したよね、一緒にね。
あ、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はい、いないいない。みんな投げたの。
끝?
韓国の人なの。
あ、韓国から来ました。
반갑고.
えー、ずいぶんあれだな、日本人みたいな顔してる。
今日。일본 사람 같아.
아, そうです。そうですか？
え、美男子だ。
아, 너무 잘생기셨.
<laughs> 아, ありがとう。
歌う人。バイバイ。감사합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Go go go.
イェーイ。わ
<laughs> 어, 귀여워. 귀여운 친구들 아주 그냥 귀여운 친구들. かわいいかわいい. 오, 이런 데구나. 야.
はい、
이 카드, 카드 되죠?
カードできはい。
어, 음, 오케이. 저는
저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알아들어요? 어.
오.
오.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あ、アイスあーです。
네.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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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す。
じゃあアイスコーヒーとアイスカフェラテのテイクとオレオチョコマフィン、チョコチップマフィンとアイスカフェラテですね。
はい。
会計がろくせんはっぴゃくよんじゅうえんになります。カードで。
이, 이거 맞나?
あ、丁寧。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라가요?
ここに待ってる。
<laughs> 부러지는 거 아니지? 편하게 편하게 앉아요. 편하게 앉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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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편하게 편하게 앉아요. 아, 원래 원래 일본.
아, 원래 이거 세자라고 이런.
아, 진짜요?
근데 이거 편하지 않아서.
편해요? 이, 이건 편해요? 진짜? 이거 편하다고? 이, 이, 아. 이거 편하다고요?
이게 편해.
어, 진짜?
메이드.
아, 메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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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드. 맞아. 메이드지, 메이드지.
메이드.
어, 메이드지, 메이드지. 아니, 근데 유, 유, 유카님은 그러면 여기 살았으니까.
네.
주변 사람들 다 치, 친구.
친구는 아니고요.
뭐, 아는, 다 약간 동네 지나다니면, 어, 뭐, 안녕. 뭐 이렇게.
아, 그럴 수도 있죠.
오, 그래요?
아, 근데 약간 여기랑 좀 멀리 여기 이사 왔어요.
어.
칠 년 전에 이사 와서.
아.
네.
완전 학창 시절은 아니고?
네네네.
다들 그러면 고향이 어, 어디예요? 고향. Hometown.
Hometown
오사카.
아, 오사카.
오사카出身です。
그 사투리.
아.
사투리. 오사카 사투리.
약간 부산 같은 느낌인가?
아, 네, 맞아요. 억양도 약간.
어, 어, 그래요? 일본도 사투리가 있어요?
네네네.
어, 그래요? 어, 어떤 식으로 달라요?
약간.
음...
Kind of, kind of. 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어?
ありがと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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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카 스타일?
오사카
오사카 스타일.
어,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원래 원, 원래는 뭔데요? 표준은?
원래는 ありがとう。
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아, 오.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오, 신기하다. 또 다른 거 없어요? 내가 편, 쉽, 쉽게 알 만한 거. 내가 내가 알 만한 거.
아, なんか大阪ならではのなんでやねん。なんでやねん。
なんでやね
ん。なんでやねなんかな、なんでなのみたいな。
ん。なんでやねん。
아.
왜?
왜?
왜 그러는 거야? 왜?
아, 아, 왜 그러는데 이런
왜 그러는데 이런.
느낌이 난데야네.
난데야네.
うん。なんでやねん。
난데야네.
난데야네.
なんで やねん。
난데야네. 에, 이 사투리예요, 이것도?
사투리예요. 난데야네. 도전할 때 말하는 건데 지가우 약간 이건 아니다.
아, 뭐, 예.
약간 아니지.
うんう ん
아, 아,
그런
うん。
이건 아니지. 그런 느낌이요?
아니지.
어,
난데야네.
なんでやねん。
난데야네.
なんでやねん。
난데야네. 아.
맛있겠다.
음. <laughs> 오, 발음 좋다.
超、超超。
Good. 오, good, good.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What?
お、召し上がれなんて言うんだ。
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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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 it mean?
た、
맛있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Taste good.
아,
음, taste good. 음, 음.
맛있어요。
보기에 이, 이쁘다. 아, no, looks good. Looks pretty.
아, 美味しそう。
맛있어?
美味しそう。
아, 맛있어 보인다. It looks like a...
う ん。あ、美味しそう。
美味しそ
아, おいしそう.おいしそう.
う。わー、美味しそう、本当
맛있어.
おいし、おいしそう.
に。最高。美味しそう。
おいしそう. おいしそう.
美味しそう。
오, 어, 와, 아, おいしそう.
美味しそう。
같이 먹, 아, 아, 아. 일본은 같이 먹, 그런 게 개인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약간 친한 사이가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케이. <laughs> 우리 안 친하니까. <laughs> 이게, 이렇게.
仲いい人同士でこう食べ合ったりするけど、私たちまだ仲良くないから。
うん。
<laughs> 맞아, 맞아. 한국 남자친구도 사귀어봤잖아요.
네.
근데, 아, 왜, 왜요?
아니요.
근데 그러니까 한국 남자랑 일본 남자랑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아니면은 그냥 보통 일본 사람들이 생각하는 한국 남자에 대한 이미지?
아, 이미지.
でも、ドラ
イメー ジ。
깨도 되고.
マ見ると、<laughs>
あ、確かにドラマ、意地悪そのドラマ意地悪な。
よくいじ確かにあんま見ないけど。
왜, 왜, 왜?
약간 그 나쁜 남자 이미지.
진짜?
근데 그런 드라마밖에 안 봐서 알고
진짜? 아,
<laughs>
있어요.
드라마, K 드라마.
네.
でも愛、愛が、
풀하우스, 풀하우스.
아,
愛がすごそう。すごいストレート、愛を伝える。
大好き。
음.
おー。
ちゃんとストレート。なんか日本人は恥ずかしがってあんまり言わない人が多いけ ど、
아, 애정 표현 많이
어.
韓国人はもう大好き、大好き、大好 き。
한다.
아, 오, 그래요?
ストレートに言うイメージが。
한국 남자는 약간 애정 표현이 잘 해준다.
애정 표현 잘한다.
うん。
일본 사람들은 잘 안 해요.
うん。
어, 그래요? 예를 들면, 어, 그래요?
부끄러워가지고. 恥ずかしくて
恥ずかしくて言う、あんま
막,
말 안 해요.
言わない。
진짜로? 그냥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말 안 해요?
그냥 사랑해 이런 거 안 해요. 근데
진짜?
二人 のきりの時はやるけ ど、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안 해, 안 하는데 둘이 있을
어.
うんうん。
때는 완전 해요.
うんうん うんうん。
아, 완전히 이렇게 하고.
みんなの前では、うん。
바뀌어요. 차이가 있어요.
けど、韓
너무.
아,
国人はもう人前でも、もうこういう感じの イメージがある。
음, 음, 한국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도
うんうん。
아,
이렇게 잘 하잖아요.
くっついてる。
그런가? 아, 이것도 사람들마다 다른, 어, 사바사, 사바사, 사바사.
아, 사바사. 음,
어, 신기하네. 아, 근데 다 한국 남자를 만나봤어요? 교제해본 거는 유카씨고.
만나봤고, 네, 네네네.
<laughs>
아, 하- 한국, 근데 케이팝은 좋아해요? 다들? 음.
K-pop 大好きです。
너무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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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 어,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최애 팀 누구예요?
트와이스? 트와이스?
트와이스?
트와이스.
어, 뭐 남자부 그룹이 아니네?
여자のグループが好き。
아, 여자 그룹.
うん、うん。が너무 좋아. うん。
아,
もう二つだけ。ビーティーエスとブラックピンクだけ。
うん。うん。
오, だけ.
아, 블랙.
だけわ
그것만.
ビーティーエスとブラック
かる、でも。
비티에스 블랙핑크.
ピンク。
この世代、世代はね、もう、
음.
아, 그래서 전곡 노래 해줘가지고 이거 해주신 거 아니에요?
비티에스.
아, 저는 노래.
No, no.
비티에스の曲だって分かって今回参加してくださった。
예. <laughs>
아, 지민 엄청 좋아해요.
うーん、ジミンちゃんもいい。
아, 그래요?
지민 너무 멋있어. <laughs> 너무 섹시하시.
うん。
닮았다고 얘기 좀 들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 어, 아, 니, 니.
죄송해요. 네.
그래도
아, 장, 장 조금 있,
아.
え、ちょっと、ちょっとあるって。
있다고. 예.
うん、雰囲気、あの、すっぴんの時のジミンちゃん。
생얼 때 지민.
뭐라고요?
생얼 때 지민이 잘 닮았다.
생? 아, 지민 생얼.
그, 화장 안 하는 지민.
うん。
세, 지민이 생얼 때.
かわいい。
ジミー。
아, 왜냐면 제가 그 목소리가, <laughs> 목소리도 저도 약간 미성이어가지고.
네. 아, 그쵸.
예, 그래서 약간 목소리 비슷하다고.
네네네. 아, 저 高い
예.
あー、確かに確かに。
声で。
예. 피땀 눈물.
お
おー、確かに
에, 에.
あの魚、あ魚。
似てる。
ああ、確かに似てるかも。
음.
確かに確かに。
言われてみれば。
<laughs> 야, 왜 경계해, 나를. <laughs> 야.
フリーズしてる。
야.
固まってる。
야, 왜 나보고 그래.
頑張れ頑張れ。あ、後ろ。
運動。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またね。会おうね。어디 가세요? 이제.
저요?
네.
글쎄요?
아, 예.
없어요. 계획 없어요. 그냥 뭐 놀러 다니는 건데.
네.
아니면 요 근처에 뭐 또 어디 들릴 만한 데 있어요? 아, 아까 얘기했던데 거기 신사 위치 알려주시면 저 뭐 같이 가도, 어, 아, 유, 유카님 쉬셔야 되면 혼자 가셔, 혼자 가셔도
아! 갈까요? 네네네.
中身捨てちゃった方が いい。
돼요.
아, 네.
편하게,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저는 안 쉬어도 다方がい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그래요, 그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예. 아리가또. 안녕히 계세요. 예. 어디 뭐 또 좋은 데 있어요? 들릴만한데? 온 김에 여기 좋은 데 좀 보고 가게.
아, 여기 신사는 예뻐요.
오케이.
신사 한번 가서 이제二人は음.
그래요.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아리가또, 아리가또.
また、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예. 또 만나요.
お疲れ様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失礼します。
여기가 약간 동네 느낌이긴 한데 약간 그 동네만의 느낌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도심 느낌이 아니라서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어, 뭐야?
あ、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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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あ、喋るんですよ。こんにちは。話すんで。
어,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어,
食べない。
こんにちは。
かわいい、かわいい。
飛ばないんですか？
오, 오, 안녕.
あ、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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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めっちゃ綺麗。え、これ自然。かわいい。
우와, すげえ。
いたずらしない
触、触ってもいいんですか？
와,
くちばし強いから噛まれると怪我しちゃう。
우와,
あー、すごいいい子。
こんにちは。
어, 진짜 이쁘게 생겼다.
そう、少し慣れればしゃべる。
あ、慣れれば喋るんだ。
そうそうそう。あ、慣れる。
와, 진짜 이쁘다. 멋있어요.
ほら、おはようございます。
어?
おはようございます했어요.
오, 오요요? 말했어요?
お はようございます。
오, 오, 오하요 고자이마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韓国。
안녕하세요.
오, 털 빠졌어.
しなきゃダメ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르친대요.
아,
안녕하세요.
아, 물어뜯는구나 계속.
はい。
何歳です다섯 살이에요.
ごさい。
다섯 살.
머리가
어, 어떻게 머리가 이러냐. 우와.
かわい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안녕. 바이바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이 신사 올라가는 길이에요, 여기?
네.
<laughs> 잠깐만. 음. 와, 계단이 많네요.
もう辛い。
아, 괜히 저 때문에 고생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따가 이따가 춤 레슨 하시는데 유카 씨. 아이고, 고맙습니다.
에스카레이터.
아니, 일본에는 약간 이런 뭐 그러니까 의성어 같은 거 있어요? 약간 뭐 아이고 아이고 막 이런 거 없어요?
네, 아, よいしょ.
아, よいしょ?
よいしょ.
よいしょ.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っていう。
아, みたいな
어.
えー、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거 한국말이잖아요. <laughs> よいしょよいしょ. 우리 연습하는 것보다 힘든데요?
練習してた時よりリハよりきつい。
오. 와, 약간 해질녘이라 그런지 더 이쁘다. 운치 있고. 와, 이쁘다. 신사면 각 방마다 모시는 약간 그런 조상들이 있는 거예요? 뭐 신들?
네네네. 여기가 진짜 유명한 어, 옛날부터 있는 그런 캐슬?
어. 오. 오, 그래요? 오. 저 탑.
네.
오, 그래. 저기로 갈까요?
네.
보러 갈까요? 어.
아, 여기도 여기 할까요?
아, 여기도 보고? 오케이, 오케이.
손 먼저 씻어야 돼요, 열이.
아, 어, 그래요?
근데 지금 이런 하, 하는 게 없어서.
아, 아, 그래요? 그냥 구경만 하죠, 뭐.
네네네.
음.
할까요?
뭘요?
어, 기도?
기도? 저 크리스찬인데?
네. 크리스찬.
아, 크리스찬だけど。
어.
크리스찬 기도라기보다
うん。
어.
약간 그냥 약간 신사 왔을 때?
아, 그냥 약간, 어. 아, 그냥 약간 뭐 예의범절 같은 느낌인 건가?
네네네.
음. 어, 뭐야?
한국인 크리스찬?
동전? 어. How, how, how much?
ごえん。
오엔, 오엔, 오엔.
오엔? 무조건 오엔이어야 돼요?
오엔이 일본어로 연, 연을 붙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진짜?
ない。
연. 없어요?
あとあと。
이거 오엔이에요.
이거?
네.
아, no, no, it's okay. 아, just. 오, 오. 아, 오케이. 오. 오.
다섯 시 되면 저 그거 있잖아요.
어. 종 울려요?
웅, 네. 네.
오, 오, 진짜?
해요.
오.
스님이.
다섯 시가 약간 뭐 기준이에요?
네. 고지가 기준.
오, 오후?
네.
아. 약간 하루 일과를 마치는 시간.
네네네네네.
어, 뭐야? <laughs> 약간, 약간 지금 해탈하셨는데? <laughs> 이, 이, 지금 지치셨는데 약간? <laughs> 네. 예. He looks so tired. <laughs> 저 써져 있는 건 뭐예요?
뭐예요?
이름, 이름, 뭐?
약간 그 불교의 말씀?
불교? 말씀? 아, 불교 말씀.
불교 말씀.
어. 근데 제가 크리스찬이라서 그런지 절을 많이 안 가봐서 문화를 잘 몰라요.
아. 아.
그 Buddhism, I don't know about Buddhism well.
아무리
오.
천육백
이야.
팔 년에 이거
와, 멋있다, 근데.
만들어졌대요.
이야. 히타치?
주요 문화가
근데 왜 이 옆에다가 묘지를 세웠을까?
그러게요.
오.
이게 여기를 고 넘어가면 공원, 엄청 큰 공원들이 있어요.
오, 그래요?
네, 거기서 많이 놀아요.
아, 놀았어요?
네. <laughs>
어. 무슨 공, 그냥 무슨 놀이공원 같은 느낌이 아니라 놀이터?
공원.
그냥 공원? 그냥 애기들 막 이렇게 모여서 노는 공원?
네네네. 이렇게 막 달리고 막.
음.
<laughs> 라닝.
좋은 구경하다 갑니다.
아니에요.
<laughs> 감사해요.
여기서 내려갈 수 있어서.
음, 음, 좋아요, 좋아요.
계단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엘리베이터 있어요, 여기?
엘리베이터.
야, 좋네.
와.
우와. 우와. 우와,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와. 와, 진짜. 와. 와, 이거 진짜 애니메이션이야.
저기 후지산이에요.
어디?
저기요. 저, 저, 네네네.
저 빌딩 뒤에 있는 거? 아, 진짜요?
후지산이에요. 미에루
와. 아, 후지산.
후지산.
너무 멀다.
<laughs> 달려고.
<laughs>
東京タワ
아, 도쿄타워?
どれ？
ー？そこの赤いの。
いや、違います。違います。違います。
見えない。
야. 스테이키?
이거 로즈마리예요?
진짜?
ローズマリー。
로즈마리다.
ローズマリー。
スティックスティック。
냄새 안 나는데?
어, 오! 오! すごいです。すごいですよ. 어, 야, 좋다 여기.
気持ちいい。
もちもち気持ち.
もち
<laughs>
もち気持ちもちもち。
응, 좋네. 힐링 되네, 힐링 돼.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고마워요.
はい。ちょっと
아, 데려다줘요? 아, 진짜. 아이고, 참. 오케이.
五反田まで行く。
같이 가요? 같이 가? 어.
같이 안 가요. 여기까지만.
음. 곧 봐요. 내일 내일 연락할게요. 제가 오케이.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お疲れ様です。